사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공인중개사는 얼마나 버냐는 걸 거예요. 딱 말씀드리면 공인중개사의 수익은, 안녕하세요. 집사임당 김애란입니다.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저 같은 주부들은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부를 한 번씩은 고민을 하시는데, 저 역시 처음에는 남편의 권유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어찌나 공부가 하기 싫던지, 그 당시에는 부동산의 부자도 몰랐었어요. 매도인, 매수인, 임대인, 임차인 다 이런 용어조차도 너무 생소해서 단어 찾는데 거의 하루 종일 보냈던 기억도 납니다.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laughs> 이렇게 애 재우고 공부를 하고 있나 별 생각이 다 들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어렵게 딴 자격증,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은 어떤지, 그리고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공인중개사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고 아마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공인중개사는 얼마나 버냐는 걸 거예요. 사실 저도 시험 준비하기 전에는 공인중개사가 얼마나 버는지가 가장 궁금했었습니다. 옆 부동산 사장님이 돈을 엄청 많이 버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laughs> 누구는 많이 번다, 누구는 못 번다, 이런 카더라 정보가 너무 많아서 사실 좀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올해로 4년 차인데요. 딱 말씀드리면 공인중개사의 수익은 노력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laughs> 실망하셨나요? 인풋을 많이 넣으면 그만큼 많이 벌 수 있는 것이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의 장점이고요. 하지만 반대로 일이 없다면 정말 아예 무소득에 가까울 정도로 벌지 못하는 것이 이 공인중개사라는 직업, 자영업의 한계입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분들은 직장인의 연봉을 한 번에 가져가시기도 하고 굉장히 고수익을 내시기도 하지만 열심히 하지 않거나 혹은 또 그냥 남들이 하는 그 정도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시는 분들은 아르바이트 최저시급 수준도 못 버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셨다가는 시간 날리고 돈 날리는 겁니다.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인드, 내 모든 걸 다 갈아 넣겠다는 마인드로 접근해도 될까 말까 한 직업이 저는 공인중개사라고 생각해요. 공인중개사라고 하면 단순히 집을 보여주는 것이 공인중개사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이 일을 하기 전에는 그랬었는데요. 하지만 공인중개사 일을 하면서 이 완전 착각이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집을 보여줘도 계약으로 성사되는 확률은 굉장히 적었고 정말 힘만 들었었는데요. 실제로 공인중개사의 주된 업무는 임대인과 임차인, 매도인과 매수인, 양도인과 양수인, 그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금액을 조율하고 상관하면 이제 권리금 등을 조정하는 말 그대로 중개 업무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마케팅부터 시작해서 클로징까지 정말 배워야 할 것이 많은 직업이 바로 이 공인중개사입니다. 그냥 우리가 자격증만 취득한다고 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운전면허 자격증을 따더라도 실제로 운전 연수를 받아야 운전을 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무작정 개업했다가 돈 날리고 시간 날리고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저처럼 시행착오를 좀 덜 겪었으면 하는 바람에 공인중개사 실무책도 쓰게 되었고, 지금 현재는 실무 강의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하면서 저의 수강생분들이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뿌듯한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공인중개사의 미래는 어떨까요? 챗GPT 같은 AI의 등장, 직방, 다방 같은 부동산 플랫폼의 등장으로 공인중개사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많은데요. 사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아무리 AI가 발달하더라도 AI가 임대인과 임차인 간을 조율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둘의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그 양쪽 당사자의 감정적인 부분을 대해서도 캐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하지 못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앞으로는 챗GPT 같은 AI를 활용한 능력과 온라인 마케팅 능력이 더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시대에 맞춰서 이런 능력을 갖추신다면 공인중개사로서의 미래는 더 밝다고 생각합니다. 프롭테크의 이용을 당하느냐, 프롭테크를 이용하느냐는 마하기에 달려있다라고 생각해요. 항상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에 대해서 가감없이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공인중개사 관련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